2021 2학기 중간고사 경기여고 15번 문제입니다. 다음은 금속 나트륨을 이용한 두 가지 실험과 관련된 반응식이다. 갑시다. 자, 페놀프탈레인. 지시약이죠? 색깔 변화. 산성일 때 무색, 중성일 때 무색, 염기성일 때 붉은색. 됐죠? 한두 방울 떨어뜨리고요. 물에 쌀알 크기의 나트륨 조각. 자, 알칼리 금속이죠? 반응성이 엄청 크죠? 찬물에도 반응하죠? 반응성 크니까 너무 큰 걸로 하면 안 되고 작은 걸로. 됐죠? 됐죠? 했더니 붉은색, 그죠? 붉은색은 뭐 염기성, 염기성, 그죠? 여기 Na 있잖아, 그죠? 그럼 여기 NaOH 나온 거지. 수산화나트륨, 염기성. 그 다음에 기체, 기체 때문에 뽀글뽀글 막 불꽃 일으키죠. 요거 뭐 수소. 됐죠? 끝났네. 나트륨, 물, 수소, 수산화나트륨. 됐죠? 개수셈이 2, 2, 2. 한 기억날까요? 여기 H2 있고. 됐죠? 우리 3강에서 알칼리 금속 할 때 배웠던 거야. 자, 이 문제는 3강에 알칼리 금속 할로젠 얘기하고요. 그 다음에 지금 17강, 8강에 산화환원 연결된 문제입니다. 자, 나번에 염소기체가 들어있는 용기에 염소기체, 할로젠, 금속 나트륨 넣었다. 나트륨 조각, 그죠? 아주 격렬하게 반응하죠. 그죠? 그러면 나트륨과 염소 반응해서 염화나트륨 나온다. 고체 물질, NaCl, 소금, 흰색, 그죠? 되겠죠? 갑니다. 자, 기역번에 기역은 NaOH 여기 있죠? 맞고요. 니은번에 니은은, 자, 니은 염화나트륨 이온결합 물질이네. 이온결합 물질 고체일 때는 전기 안 통하고 녹으면 통하죠. 수용액 물에 녹으면 전기 통하죠. 니은 맞고. 디귿번에 가에서 나트륨은 산화냐고? 나트륨 산화냐고? 가에서? 그죠? 그 다음에 나에서는 환원이냐고? 체크합시다. 여기 볼게요. 나트륨이, 그죠? 반응 후에 여기 NaOH, 이거 Na 플러스랑 OH 마이너스죠? 이온결합 물질, 그죠? 전자 이런 거죠? 산화 맞죠? 산화 맞고요. 됐죠? 여기 맞고. 나에서 환원? 나 여기도 이온결합이죠? Na 플러스 Cl 마이너스. 나도 역시 산화죠. 전자 이런 거니까 둘 다 산화입니다. 그죠? 답은 기역 니은. 됐죠? 둘 다 산화가 맞아요. 답은 기역 니은이 맞습니다.